알로하! 알짜주부 손율입니다. 특별히 아주 좋은 스카프 연출하는 방법 몇 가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. 열대지방이나 이렇게 더운 지방에 오면요, 비가 갑자기 내리기도 하고 갑자기 서늘해지기도 해서 스카프를 동반하는 게 필수죠. 특히나 이런 여행지에서는 저는 실크보다는 면 종류의 스카프를 추천을 드려요. 왜냐하면 세탁하기도 편안하고 우리가 막 구겨 다니기도 쉽고 그러니까요. 숄 타입인데 좀 망토 느낌이 나게 매는 방법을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
자, 먼저 직사각형 긴 부분에 짧은 부분을 이렇게 끝부분에 맞잡아 주고요. 그리고 이 부분을 묶어줄 텐데 목 너무 가까이 붙으면 슈퍼맨 같이 되는 거 아시죠? 그래서 약간의 그 가슴 그 어깨 쇄골 아랫부분 한 10cm 정도 아랫부분에 매듭을 묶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매듭을 묶어서 위로 올라온 부분을 이제 그 부분이 예쁘게 보이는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아랫부분을 그 아래로 돌려서 그래서 묶어주시면 그 예쁜 부분, 동그란 부분이 매듭지어져서 보이게 됩니다. 이렇게 해주시면 보온에도 좀 도움이 되고요. 모양도 보기가 좋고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묶는 방법을 이렇게 한번 묶어주고 위에 올라온 부분을 고리를 만들어주고 아랫부분을 돌려서 아래로 이렇게 빼주시는 거예요. 반대쪽 부분에. 그러면 매듭진 그 부분이 깔끔하게 위로 나오게 되죠. 자, 이번에는 특히 여행 갔을 때 제가 참 유용하게 사용하는 방법이에요. 정방향 스카프 있잖아요. 이런 스카프가 필요하고요. 그 스카프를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 때 이 방법이 꼭 필요해요. 정방향 스카프의 그 한 부분, 양가 부분을 두 번 묶어줍니다. 매듭을 지어서 두 번 끝부분을 잘 묶어주고요. 그리고 반대쪽 양쪽 두 귀퉁이를 또 잘 묶어줍니다. 이때 묶어주실 때 그 귀퉁이 남는 부분이 너무 길게 남지 않도록 짧게 남을 수 있도록 두 번 묶어주세요. 그래야 두 번 묶어줘야 풀리지 않거든요. 그러면 네 귀퉁이 중에 두 개가 이렇게 묶어지잖아요. 그 사이로 팔을 끼워 넣고요. 그리고 반대편, 그 사이로 또 팔을 끼워 넣고 이렇게 하면 훌륭한 가디건이 돼요.
특히 뒷모습이 예쁘지 않나요? 자, 마지막 이 방법은요. 또 이 정방향 스카프 반으로 접어서 대각선으로 접으면 이렇게 삼각형이 되죠? 그걸 어깨에다 둘러주고요. 균형을 맞춘 다음에 쇄골 아래, 쇄골과 가까운 부분에 두 개의 스카프를 묶어줘요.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매듭을 지어서 묶어줘요. 이것 역시 두 번 묶어줍니다. 풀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. 이때 고무줄이 있는 경우는 고무줄로 묶어주셔도 돼요. 매듭 부분이 그리 중요하진 않거든요. 네, 이렇게 이제 묶어줬잖아요. 그리고 그 묶은 부분을 옆으로 돌려줍니다. 옆으로 살짝 돌려주면 자연스럽게 주름이 지면서, 그러니까 제가 특별히 이 방법을 좋아하는 건 에어컨 바람이 세거나 바람이 갑자기 불어졌을 때 예쁘기도 하면서 체온도 갑작스레 추워지거나 에어컨 바람으로부터 지킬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에요.